여호와의 말씀이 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냐면요, 내가 너를 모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이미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가 태어나기 전에 예레미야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다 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서 있습니다. 그걸 찾지 못한 거예요. 평생 방황하다가 끝나는 거예요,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이게 무슨 말인가? 저는 제사장 하면 되면 돼요. 뭘 이런 말씀하시는가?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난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지금 이 시대에 이런 말이 절대로 통하지 않는다는 걸 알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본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한지 너는 말할지니라. 내가 말한 대로 시킨 대로 하라는 겁니다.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라 하시고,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너와 함께한다고 말씀하시고, 또 너가 어떤 일 만나도 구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의 여러 왕국에 세워 내가 그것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예레미야가 이런 힘이 없습니다. 근데 이 예레미야서를 보면요, 이스라엘 나라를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다, 또 바벨을 어떻게 하시겠다, 애굽을 어떻게 하시겠다, 뭐 근방에 있는 나라 있지 않습니까? 뭐 암몬과 모압과 뭐 블레셋과 이런 다메섹과 이런 나라를 어떻게 하시겠다, 예언한 그대로 됐습니다. 즉 내가 파괴하고 파멸하며 넘어뜨리고 또 건설하는 것은 다른 나라는 다 파괴하고 파멸하는 겁니다. 다 포함되지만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이 그 중에서도 다시 건설하여 또 새롭게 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믿음 생활은 뭐냐? 진짜 나를 발견하는 거예요. 나를. 내가 왜 이 땅에 사는가? 나를 알고 하나님을 아는 게 믿음 생활이에요. 나를 발견하지 못하면요, 내가 사람 치다 끄려다가 인생 끝나는 겁니다.
나 자신을 뭔가 사람들 앞에 나타내려고 하다가 인생 끝내는 겁니다. 내가 누군지를 몰라요. 왜 이 일을 해야 되는지. 그래서 인생은 하나님 만나기 전에는 방황입니다. 방황. 예배당에 나와도 방황이고 내가 누구냐는 겁니다. 내가. 날 찾게 하려고 그 많은 사건들을 주시고 결혼하고 자녀가 태어나고 사업도 하고 직장 가지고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고 하나님 속에서 진짜 나를 찾는 거예요. 나. 하나님 앞에서 나를 찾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됐습니까? 여러분의 목적이 뭡니까? 납니까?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우리는요, 썩어짐의 종로라다 살다 가는 겁니다. 성경에는요, 하나님 사람 부를 때 내가 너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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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다, 그렇게 불렀어요. 그걸 발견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발견하고 하고 나서 눈을 감는 게 인생입니다. 십자가상의 강도도 평생을 남을 죽이고 살인하고 뺏고 하던 그가 예수를 발견한 거예요. 예수님을. 그리고 비록 그 자리가 십자가상이지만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발견하려고 수많은 사건을 주는 겁니다. 하나님 모세를 불렀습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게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이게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일합니까? 내가 일을 어떻게 합니까? 출애굽기 4장 보면 나는 입이 뻣뻣한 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말할 줄 모릅니다. 그러면 내가 너 형 아론이 말하게 한다. 말할 자도 너가 아니다. 근데 너는 내가 시킨 일 하라. 그 다음에 이사야 6장 5절에 8절 시작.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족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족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의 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빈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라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라.
이건 이사야 선지자에 대한 예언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 성전에 나왔는데 그때 그에게 들려온 음성이었습니다. 마지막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에 대해서 빌립보서 3장 7절 시작. 그러나 무엇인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걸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걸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은혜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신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이르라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걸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걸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가노라. 아멘. 제가 어제 제 방에 들어가서 문을 여는데 문이 안 열려요. 이 전자키 번호를 내가 조정하고 나서 닫았는데 전자키가 참 조심해야 될 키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무리 번호를 눌러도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자키를 설치할 때 원키가 있어요. 원키. 번호 말고 딱 대면 안 열리는 거 있습니다. 그 키가 아니면 문을 뜯어내야 되고 그 전자키를 못 씁니다. 그래서 이제 그 키를 찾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는데 아내가 내려와서 그 키 이렇게 납작하게 된 키가 있어요. 내일은 문저를 뜯어야 됩니다. 그걸 딱 갖다 대니까 그냥 열리는 거예요. 그 전자키. 야, 이 전자키가 이게 이 문을 뜯어내야 되고 새로 달아야 되는데 간단하게 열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지금 너무 복잡해도요, 주님이 주님으로 말미암아요 내가 내 자신이 주님과 관계에서 열려야 됩니다. 우리는 다른 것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에요. 수많은 사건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확실하게 알게 하려고 하나님은 수많은 사건들을 주는 겁니다. 결국 내가 너의 답이라는 겁니다. 내가 이 진리가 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신앙생활 해도요, 사람 때문에 우리는 상처받을 일이 참 많아요. 주의 종도 마찬가지고요. 성도 마찬가지고. 근데 우리가 하나님 발견하면요, 그런 데 대한 흔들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누군가?
나를 위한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입니다. 왜? 하나님이 내가 태어나기 전에 나를 위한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까지 오게 한 거예요. 여러분 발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썩어짐에 종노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로마서 8장에 나온 말씀이에요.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때요, 여러분 지금 문제에 허덕거리며 살지 마세요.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나머지는 주의 손에 맡기면서 그 속에서 진정으로 나를 발견해야 됩니다. 내가 뭐냐. 그리고 나는 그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을 찾으면 다 열려요. 이렇게 열리든 저렇게 열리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가 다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